안녕하세요. 채니 채널의 채니.
안녕하세요. 깜짝
누냥 채널에 누냥 깜짝 출연했어요.
친구 관계. 네가 자막해라. 네가 다 편집해. 수고해.
누냥님이 이렇게 나쁜
저도 도울 거예요, 당연히.
<laughs> 장난이겠죠. 당연히 알아요.
내 맘 알지?
맞아요.
<laughs>
여러분 있잖아요.
네.
있잖아요. 채니 채널에 구독을 안 누르고 가면 채니애니가 영상을 많이 올린대요.
그래요, 많이 올려요.
뻥이에요. 채니애니 채널, 채니애니 채널, 채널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깜짝 선물이 있겠습니다.
이벤트.
이벤트 할 거예요. 구독자가, 구독자가 오십 명 되면 제가
여기에다 당연히 선풍기 소리.
구독자가 오십 명 되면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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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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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를 연대요.
맞아요. 다섯 분께 철학자 도구 세트를 선물로 드릴 거예요.
바로 scraper.
그리고 액괴도, 액괴지로도.
액괴는 덤.
액괴는 백, 백 분 되면 철학자 도구랑 액괴랑 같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십 명 되면 철학자 도구만 줄 거예요. 도구만 준다고 했어요. 저는 클레이 안 줘요.
도구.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클레이만 주고
아니요, 철학자 도구 이천 원짜리랑
하나 줄 거예요?
아니요, 두 개 줘야죠.
그렇죠.
그리고 판 이렇게 줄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야 돼.
판. 이응. <laughs> 네.
자, 구독, 좋아요는 필수.
네.
영상 보기 전에 싫어요 누른 사람은
귀 막으세요, 여러분. <laughs>
싫어. 싫어요 누른 사람은
귀 막으세요.
이벤트를, 이벤트를 백 명 돼야 철학자 도구 줄 거다.
음소거 하세요. 음소거.
이상한 돈이. 싫어요가 오십 개, 오십 개 되면요. 제가 여러, 여러분들께,
쓰레기를 보내드릴게요. <laughs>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
음소거.
여러분들께 무언가를 드릴게요.
음소거.
바로 그게 무언가를 드릴게요.
뭘 준다고? 쓰레기.
아니요, 제 마음을.
아, 그래요. 싫어요가 오십 개 되면은 마음을 준대요. 좋아요 누르세요. <laughs>
제 마음을 얼마나 받고 싶으신 분들은 싫어요 누르겠어요.
누르겠죠. 좋아하는 사람은. 싫어하는 사람 좋아요 누를걸요?
짜잔.
짠. <laughs>
여러분,
잠시 채널을 옮기겠습니다.
여기 약간 조금 더러울 수도 있는데요. 쬐끔, 아주 쬐끔. 여기는 누냥집이에요. 누냥, 누냥.
이.
누냥도 구독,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알죠?
이거 잘라라. 여기 착 잘라라.
자르래요. 예쁘게 잘라. 색종이로 싹둑싹둑 잘라. 내 폰 떨어진 것도 싹둑싹둑 잘라.
그래, 안 자르면 죽여버릴 거야.
죽이면 경찰에 신고 신고해. 노래가 아주 좋죠?
네, 아주 좋네요.
저 얼공하신 분 스티커로 가릴 겁니다.
네, 가리세요. <laughs> 마음껏 출연해드릴게요.
신고합니다. 일일이에.
네, 액계를 만지고 있는 채니.
채니 얼공이 돼버려서 이 구독자분들 오십 명 되면 제가 그냥 얼공하고 백 명 되면 선물 줄까 생각도 하고 있는데 그냥 그냥
네. <laughs> 네. 어머나.
그냥
네.
오십 명에 차라또 도구 주고 백 명 되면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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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공 얼공을 할 거예요.
음소거하세요. 안 궁금해요.
목소리도 공개할 거고요. 이벤트도 열 거예요.
그 대신 비유길리 하지 말고 하기. 스노우도. <laughs> 어때요? 좋지 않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제 얼굴이 얼마나 못생겼는지 여러분들 알 수 없을 거예요.
<laughs> 비유길리 일 자존심.
제가 얼굴이 완전 개떡같이 생겨가지고요. 사진빨이에요, 제 얼굴이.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얼굴에 여드름도 있고요.
뭔 개소리.
그리고 땀띠도 있고요.
<laughs> 아니에요.
그리고 피지도 있고요.
조용히 해. 그건 있을 수 있지.
모든 게 다 있어요, 제 얼굴에. 모기도 붙어 있고요.
아, 털도 있, 있구나. 털도 있어요?
넌 없니?
응.
눈썹에 털이.
아, 그거는 손털이고.
아, 솜털은 나 있어.
그냥 털.
그냥 털은 없어. 아, 머리.
겨드랑이 털 같은 거.
없어, 그거는. 아, 다리에 털이 약간 났어.
저는 팔이 솜털 같은 게 났어요.
아, 나 팔에 솜털 같은 무한 털이 났어. 무한 털.
이쁜 아이. 이쁜 아이 채널. 구독.
저 있잖아요. 할 말이 있는데.
네.
구독, 좋아요 누르고 가기.
네.
크크크. 안 누르면 삐질 거야.
삐져.
삐져가지고 영상도 안 할 거, 채널도 안 올릴 거야.
바쁜 쇼하자. 내가 바쁘면 너 이거 정지 이거 딱 눌러야겠지. 하나, 둘, 셋.
양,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양. <laughs> 비.
잠시만요, 여러분.
준비하시고요.
야, 끊어봐.
쏘세요. 딱. 그.
잠만요. 준비.
준비하시고 쏘세요.
와? <laughs> 터져라. 끼. 여러분, 밥숭수.
들어갔어요. 키네 마스터도 상치 받고 뭔 개소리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 채채채채님.
여러분, 최희선 채널, 최, 채채 채널도 구독하고 가세요. 제가 너무 좋아서.
채채 마술사. 예전에 액괴 만들었었는데.
채채, 채채라는 분이 있는데요. 채, 본명은 최희선이고요. 채, 채채예요.
그래서 최희선이래요.
맞아요. 그래서 구독 누르고 가세요. 저 이름도 채자가 들어가서 채니예요. 본명 공개하는 사람은 바로
채가 가운데에 들어가요, 여러분.
그래서 뒤에는
그리고 앞에는 이씨예요, 이씨.
저기요, 본명 공개하기만 해봐 신고해버릴 거예요.
이채 다음엔 몰라요.
이채니예요, 제 이름은.
이채니 안녕.
원래 이름은 이채머식인데 제 이름이 다섯 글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원래 이름은 이채머식인데요.
음, 선지가 있다.
근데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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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이거 썸네일이다.
썸네일 네네네네 저장해놓은 거.
저장해놓은 거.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채니가 돌아왔어요. 반가.
반가. 예. 끊어. 잠깐.
착각. 여러분, 액괴 속으로 빠져볼까요? 자, 바풍시효를
내 소리 진짜 좋아.
아주 가까이서 들으니까 아주 찰진 소리가 들리네요.
맞죠? 자, 펜슬 할게요. 자, 여기 거치대 놓으세요.
싫어 싫어 아우냐.
내 얼굴 공개했냐?
공개 공개 공개. 지가 공개했으면서.
지가? 어?
네.
잠깐만. 아, 그래, 맞다. 나눠야지. 가져가세요.
정말 조금 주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더 적거든?
내가 더 적고.
모아봐라?
그래, 모아먹겠네. 아, 그래, 똑같다.
똑같잖아.
특별 특별히.
<laughs> 특별히래요. 어이가 없어서.
어이가 있어요. 뭔 어이가 없다는 소리. 여러분, 싸움 구경하실 분
없어요.
없네요. 싸움 안 할게요.
맞아요. 절친.
아니, 절친의 베스트 프렌드. 이것도 붙여야죠. 어디서 절친만 붙여야지. 네, 이분 저 멈춰보라니까요, 아줌마.
조배가 더 높아.
일억 다음에.
방학이신 분들 전부 다 축하합니다. 저희 학교는 오늘 방학했어요.